2025년 2월 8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치유의 뜰입니다. 세계복음화의 길은 치유의 뜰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원인 치유, 네피림 치유, 또 미래 치유입니다. 원인 치유는 사탄의 12가지 전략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네피림 치유는 사도행전 13장의 무속, 또 16장의 점술, 19장의 우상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미래 치유는 회당으로 가고 또 로마를 보며 사탄이 무릎 꿇는 것입니다. 이러한 치유의 뜰을 만들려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기도하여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입니다. 이것을 붙잡고 하는 기도는 아침에 힘을 얻는 기도, 낮에 축복을 누리는 기도, 또 밤에 답을 얻는 기도입니다. 이를 통해 받는 응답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입니다. 오직은 24의 응답이고 유일성은 25, 재창조는 영원입니다. 이렇게 치유의 뜰을 만들면 구원을 누리며 with 임마누엘 oneness가 되며 300% 응답을 받게 됩니다. 구원은 사탄의 12가지 전략에서 해방되고 이 복음을 누리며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이고, 이 with 임마누엘 oneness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이며, 300% 응답은 나에 대한 응답, 또 현장의 응답, 미래의 응답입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기도의 파수꾼은 보좌의 능력을 얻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 보좌의 능력을 얻으려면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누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좌의 능력을 얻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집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전도팀 구성입니다. 전도팀을 구성하려면 하나님과 방향과 목표와 기도가 맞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향은 300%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목표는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보좌의 축복이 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도팀이 구성되면 준비된 자를 만나고 응답받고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준비된 자는 루디아와 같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만남이고요. 이를 통해 받는 응답은 성령의 인도받고 치유하는 성령의 역사, 제자를 찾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축복은 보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주제는 성삼위 하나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는 구원 역사, 말씀 역사, 기도 응답의 역사입니다. 구원 역사는 사도행전 1장 1절에 그리스도께서 왕, 제사장, 선지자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말씀 역사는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요. 기도 응답의 역사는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받는 주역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